졸려? 어? 광태 졸리지? 어, 졸려. 자고 싶어? 음, 알았어. 이제 맘마 먹었으니까 자자. 알겠어.
아, 오늘 병원 끝났습니다.
아, 저, 저기요.
음.
저희, 저희 강력계 형사입니다. 잠깐 문 좀 열어봐요.
형, 형, 형사?
예, 예.
아, 나 또 뭐 사고 쳤나? 아, 저, 자, 자, 잠시만요.
빨리요, 빨리. 어, 그렇지. 들어가봐.
어?
어, 그렇지, 그렇지.
어, 깜짝이야. 어, 왜 이래, 왜 이래, 이거.
전 강력계 형사 조강환이라고 합니다.
예, 무슨 일로?
아, 자, 이쪽으로. 어. 우리 수색견이 갑자기 훈련 중에 토를 하고 아파 보여가지고 지금 데리고 왔는데 치료할 수 있는 거야? 아니, 치료 좀 부탁해요.
아, 참 또 뭐야.
어, 그렇지.
아휴, 아저씨, 오늘 병원 마감됐으니까 나가주세요. 음.
아저씨? 야, 지금 원장 선생님 있으면 불러봐. 내가 직접 얘기해 볼 테니까.
원장, 원장.
뭐 하는 거야, 빨리. 남자야, 여자야, 씨.
어머머머머머머. 아, 이 오빠 봐. 어? 오빠.
어, 뭐 하는 거야? 어이.
오. 하! 딱 보면 몰라?
아유, 씨. 아, 간지러. 야, 빨리 불러.
아, 아, 깜짝이야. 아, 언니! 아, 언니!
뭐?
아, 빨리 좀 나와봐. 아. 난 퇴근. 오빠, 다음에 또 보자고.
아유.
에이, 별꼴이야.
착하게 살아라. 저기 빨리 좀 나와봐요.
무슨 일이시죠? 어, 안녕?
아, 예, 저희 아, 저희 수색견이 어, 훈련하다가 갑자기 토를 하고 막 아파 보여서 치료 좀.
그래요? 뭐 어디 한번 봐볼게요.
예.
한번 봐보자. 저기요?
아, 예.
네, 꽉 좀 잡고 계세요.
아, 예.
네.
어떻게 예, 이렇게, 아, 죄송합니다. 어, 어휴, 착하지. 어떻게, 예, 더 쓸 수 있겠어요?
지금 뭐라고 하셨어요?
예? 아, 제가 뭐라고 했죠?
당신은 동물이 쓰는 물건으로 보여요?
아, 예.
이제 보니 아주 못 쓸 사람이네.
예. 저 못 쓸 사람입니다.
뭐라고요?
광태야, 넌 오늘부터 내 은인이 아니라 생명의 은견이다.
어느 견이요?
아, 저기 혹시 우리 강아지 좀 치료해주고 못 쓸 사람 한 명 치료해볼 생각 없어요?
참나. 뭐 사람도 동물입니까?
아, 아, 예. 어휴, 괜찮니?
이름이 뭐라고 했죠?
광태라고 하더라고요. 어, 광태.
증상은 어떻게요?
갑자기 막 피를 토하고 헛구역질하고 그러더라고요.
검사를 좀 해봐야겠네요.
아, 날씨가 너무 좋네. 혹시 우리 산책이나 갈래요? <laughs> 광태야, 산책 갈까 우리? 산책? <laughs> 좀 와서 만져봐요. 아까 말했는데. <laughs> 아, 공기 좋겠네. <laughs>